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오랜만에 나타난 희둥그리입니다. 구독자분들이 아직 남아 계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저는 그동안 뭐를 하고 살았느냐면은 제가 졸업을 이제 이천이십 년에 하고요. 이제 취업 준비도 하고 또 막 시험 준비도 하고 그랬어요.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라는 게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약간 유튜브에 쓸만한 시간과 그런 마음의 여유가 좀 없었던 것 같아요. 사실 영상을 안 찍었던 건 아닌데 어, 하면서도 되게 이 내가 이렇게 뭔가 재미없는 상태의 모습을 보여드려도 될까? 이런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 그래서 영상을 올리지를 못했었는데요. 제가 바로 며칠 전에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취업이라는 <laughs> 걸 하게 돼가지고요. 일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짜잔! 나에게 주는 취업 기념 선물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바로 방금 전에 따끈따끈하게 도착한 백이십만 원짜리 택배가 되겠는데요. 제가 원래 핸드폰을 아이폰 세븐 플러스를 한 이천십칠 년에 샀으니까 사 년 햇수로 사 년 정도 썼어요. 근데 보시다시피 여기 액정이 다 이렇게 나갔고요. 그리고 이게 백이십팔 기가인데요. 용량도 완전 꽉꽉꽉꽉 찬 지가 되게 오래돼가지고 맨날 용량 부족 뜨고 이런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취업한 기념으로 이렇게 아이폰 십이 그린 이백오십육 기가를 바로 질러봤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요거를 같이 뜯어보도록 할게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요. 어, 원래는 백이십팔만 칠천 원인데 그 카드로 구매하면 카드 그 할인이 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걸로 해가지고 어, 십 퍼센트 할인 받아서 백십육만 칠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자, 드디어 와, 나옵니다. 라라라라라. <laughs> 와, 진짜 핸드폰 너무 오랜만에 바꿔요. 세상에. 와, 영영하죠. 이번에는 알뜰폰 요금제 많이들 사용하시더라고요. 저도 원래 기존 에스케이티 사용을 했었는데 미리 이 케이티 엠 모바일 여기 걸로 구매를 해놨고요. 개통도 지금 번호 이동으로 다 처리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유심만 아마 갈아 끼우면은, 어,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드디어 열어볼게요. 오! <laughs> 어떡해. 너무 예뻐요. <laughs> 자꾸 웃음이 난다. 완전 예쁘죠? 와, 대박. 완전 예뻐요. <laughs> 아, 이거 어떡하지? 지문 묻을까봐 너무 걱정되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와, 오, <laughs> 대박이죠. 너무 예쁘죠. 원래 아이폰 세븐 플러스랑 비교해보면 요 정도 크기가 차이가 납니다. 이게 전체가 다 화면이잖아요. 그래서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켜, 켜고 유심도 끼고 해볼게요. 전원이 뭘까요? <laughs> 전원이 뭐지? 이건가? 오, 켜졌어. 어떡해. <laughs> 오, Hello. <laughs> 몰라. 이거는 아시죠? 사진 하나 찍어야 되는 거 아시죠? Face 아이디. 이거는 제가 아이폰 세븐을 쓰다 넘어와가지고 처음 해봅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뜨고요. 어떻게 하는 거지? 오! 신기해요. 보시면. 어, 약간 목 디스크 올 것 같아요. <laughs> 이거 맞아? 네, 결국 <laughs> Face 아이디는 실패했고요. 오호. 저는 사실은 홈 버튼 있는 걸 쓰다 넘어와가지고 이거 없는 것도 사실은 엄청나게 어색해요, 지금. <laughs> 그래서 한번, 음, 잘 꾸며보고 또 적응도, 오! 이런 것도 저는 원래 안 이랬었거든요. 적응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다른 기능은 뭐 계속 애플 거 써서 익숙한데 카메라가 가장 궁금했어요. 그래서 사진을 먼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능도 있고요. 오, 보이시나요? 오, 뭔가 확실히 세븐에 비해서 광각 느낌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한번 찍어볼게요. 셀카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네. 굉장히 선명하고 사실적으로 잘 나온다. 동영상도 좀 다를까요? 동영상. 동영상도 확실히 이 셔터 스피드라고 해야 되나? 제가 움직일 때 이게 빨리 쫓아가는 게 확실히 느껴져요. 짠! 아이폰 십이까지 들여오게 되면서 어느 정도 그 애플의 컬렉션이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애플워치, 에어팟 일 세대, 아이폰 십이, 아이패드 육 세대까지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이제 맥북만 사면은 어느 정도 만족스러워질 것 같아요. 그날을 위해서 저는 또 열심히 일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저의 취직 기념 첫 선물 아이폰 십이를 뜯어봤는데요. 오랜만에 나타났는데도 이렇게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사실 여러분한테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아직 너무 많아요. 이 집 같은 경우에도 처음 보시는 공간일 거예요. 작년에 제가 저희 집 자체가 아예 이사를 왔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제가 인테리어 다 새로 한 공간이라서 이런 것도 소개를 해드리고 싶네요. 빨리 영상을 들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